어떤 땐 그림이 너무 잘 그려져요. 와, 씨, 이거 나 바로 데뷔해도 되겠는데 싶다가도 갑자기 그림이 또 무너지거든요. 눈물 빵 흘리고 지지부진하지만은 천천히 그리는 연습을 해야지 흔들리지 않아요. 들쭉날쭉한 그림이 아니라 이 사람한테는 믿고 맡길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그랬거든요. 안녕하세요. 만화가 박재광입니다. 저는 만화를 기반으로 뭐 일러스트, 전시, 그리고 라이브 드로잉 여러 분야에 걸쳐서 그림이 필요한 곳에서는 다 활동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첫 시작은 초등학교 때 한 명씩 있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어느 반에 누가 그림을 제일 잘 그린다. 그 중에 한 명이 저였었습니다. 친구가 어느 날 애니메이션 고등학교를 한번 가봐라 해가지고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입시를 한번 해야겠다. 학원이나 이런 걸 한 번도 안 다녀봤었거든요. 그래서 다녀보자. 그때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하면서 이 길 위에 좀 들어섰던 것 같습니다. 그 애니메이션 고등학교는 똑 떨어졌고요. 그래서 눈물 빵 흘리고 한 1, 2년 정도 이제 방황하다가 그래 나 다시 이제 그림 그려야지 해가지고 대입 준비를 이제 시작을 했죠. 세종대 만화 애니메이션학과를 입학을 하고 운 좋게 그래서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저희 선생님이 이제 김정기 선생님이신데요. 제가 이제 군대를 전역하고 나니까 김정기 선생님께서 해외에서 유명해지고 해외 활동을 막 시작하는 단계였어요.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해외에 나가면 김정기한테 배운 사람들은 다 해외에서 충분히 자격이 있을 것 같다. 그 해외를 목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때 김정기니까 난 김정기가 아니잖아. 저는 그때 그 얘기를 한번 믿고 제가 학원 알바를 이제 입시 강사를 오랫동안 했는데 모아둔 돈을 가지고 선생님 스케줄에 무작정 따라갔습니다. 선생님 제가 숙박이랑 비행기는 제가 다 할 테니까는 그냥 데려가만 주시면 제가 심부름 다 하겠다 해가지고 쫓아갔죠. 한 달 정도 되는 여정이었는데 그때 보고 겪었던 것들이 제가 프랑스 만화를 시작하게 된 첫 출발인 것 같습니다. 경험했던 것들 중에서는 출판 만화 시장이 굉장히 컸고요. 만화 축제가 동네마다 막 열리기도 하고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아이들 상관없이 다 나와서 자기가 원하는 만화들을 가지고 작가들한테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막 줄 서서 사인을 받는 모습들 되게 낯설었죠. 어렸을 때 만화 그리면은 너 커서 뭐 될래, 뭐 만화책 찍고 막 이런 걸 했었는데 그런 걸 보면서 이런 얘기 이제 농담으로 했죠. 우리 빼고 잘 먹고 잘 노네? 우리랑 보는 만화의 시장들이 너무 달랐던 거예요. 한국에서는 그 웹툰이 막 성장하던 시기였거든요. 다들 웹툰으로 하고 있을 때 저는 혼자 팔절지에다가 이제 손으로 그리기 시작했죠. 주변 학교 선배들이라던가 동료들한테 좀 보여줬는데 반응은 딱 그거였죠. 와, 좋다. 근데 이거 괜찮겠어? 너가 만족스러우면 너무 좋아. 이거 결과물도 너무 좋고 이런데 뭐 어떻게 돈 벌 거야? 이런 얘기 듣다가 그걸 프랑스에 바로 딱 가져갔었는데 높은 작가분들께서 보시자마자 하셨던 얘기가 너 바로 데뷔해도 되겠는데? 와, 너 이 연출 어떻게 했어? 굉장히 많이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만화를 바라보는 시점이 엄청 다르구나라는 걸 느껴서 돌아오는 길에 대표님한테 말씀드렸던 게 기억이 나요. 저 첫 데뷔는 프랑스에서 꼭 하고 싶다라고 얘기했는데 몇 해 뒤에 그렇게 됐죠. 상도 받고 상금 받고 하니까 저는 이제 탄탄대로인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은 드래곤볼 작가 토리야마 아키라 선생님이 공모전에서 아마 3등인가 해가지고 그때 첫 시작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 토리야마 아키라도 3등인데 나는 2등이었으니까 나의 만화가의 길은 탄탄대로겠구나. 이제 막 편집자들이 다 연락 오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와, 큰일 났다 이렇게 우울했었는데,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누군가 저를 찾아줘야 되는 이 세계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누군가한테 선택을 받으려면 난 무엇을 지금 해야 될까? 돈도 안 들고 공짜로 할 수 있는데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림을 하루에 한 장씩 그리는 걸 했어요. 언젠간 이게 모여서 책을 낼 수도 있고 되게 많은 것들 좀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걸 시작을 했죠. 딱 그렇게 한 지 한두 달 만에 그때 프랑스에서 스파이게임이라는 시나리오 작가가 한국에 들어와 있었어요. 저희 작업실을 같이 썼었는데 저희 작업실에서 다른 작가들 그림들을 일찍 와서 몰래 몰래 맨날 봤었어요. 그 사람이 보라고 맨날 그린 것들을 책상에 올려놓고 갔었어요. 완성 작품도 아니에요. 스케치를 하나 딱 호랑이 그린 것들을 올려놓고 딱 갔는데 그 작가가 그걸 보고서 지금 마침 프랑스에 되게 좋은 프로젝트가 있다. 근데 작가가 없는데 이거 너랑 그림체 되게 잘 맞을 것 같아. 너 할래? 해가지고 오케이 해서 했던 게 코난이란 만화입니다. 배트맨 더 월드라는 이벤트가 전 세계 14개 국가에 있는 작가들이 배트맨이라는 주제로 단편들을 만들어서 하나의 책을 만든다라는 이벤트였거든요. 처음에는 배트맨을 하다니 이걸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자신감이 막 있었죠. 근데 이제 막상 작업을 들어가니까는 너무 부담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배트맨이란 작업이 사람들한테 인지도가 높을수록 사람들이 생각하는 배트맨의 이미지가 강하다라는 것이죠. 팬덤이 너무 크다 보니까 내가 잘하는 거 맞나? 이거 잘못했다가는 괜히 건드린 그렇게 돼버릴 것 같은 거예요. 다른 아시아 작가들 중국이라던가 일본에는 보면은 배트맨의 복장들이 중국식 갑옷이라던가 일본식 갑옷으로 표현되는 반면에 저희는 좀 그런 거 하지 말자. 그냥 배트맨이 한국에 왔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빌런을 한국 사람으로 한 거예요. 다만 한국적인 색깔을 넣기 위해서 호랑이 무늬가 배트맨 수트에 좀 있는 것들로 해서 그 정도만 이제 한국의 색을 좀 입혔고, 배트맨 팬들이 봐도 별미식의 만화가 아니라 그들이 늘 좋아하던 배트맨들을 좀 보여주자, originality에 좀 가깝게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배트맨 더 월드를 하고 나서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찾아주셨어요. 저를 대명사로 알리게 된 저한테는 되게 감사한 작업이었죠. 좀 재밌는 부분인데, 제가 제 그림을 그리고 프랑스에 이제 보여주잖아요. 너는 프랑스 연출을 갖고 있는데 아시아의 요소가 되게 많이 녹여 있는 것 같다. 또 한국에서 제 그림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이거 되게 유럽 <laughs> 만화 같아 이렇게 하고, 미국에 제 그림을 처음에 보여줬을 때 이 사람은 유럽 작가 같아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의 그림의 특징들은 뭐냐면은 예전에 프랑스 출판사 분이 저한테 오셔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림이 무국적 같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망가라고 하면 망가, 뭐 comic이라면 comic, 만화라면 만화, 이런 특징들이 좀 있다라고 하면은 그림의 기본은 인체해부학이라던가 이런 실사 베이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국적을 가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좀 다양하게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의 그림의 특징들은 그런 부분이 아닐까.
저는 그림을 끝까지 그리는 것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요. 그림을 그릴 때 되게 쫓기듯이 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종이를 한 예를 들어서 이만큼 쌓아놓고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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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 하루에 이만큼 그렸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과하게 말하면은 종이의 낭비죠. 내가 이것에 대해서 너무 많이 그려가지고 익숙해졌을 때쯤 속도가 나는 것이지 그냥 막 손을 빨리 그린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저는 천천히 처음부터 그냥 꼭꼭 씹듯이 그렸거든요. 간단한 예로 농구 같은 것도 어떻게 힘을 줘야 되는지, 손끝은 어떻게 하고 발가락은 어떻게 하고, 수많이 그것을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공을 던져도 잘 들어가잖아요. 지지부진하지만은 천천히 그리는 연습을 해야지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땐 그림이 너무 잘 그려져요. 와, 씨, 이거 나 바로 데뷔해도 되겠는데 싶다가도 갑자기 한 시간 있다 그리면 갑자기 그림이 또 무너지거든요. 우리가 이제 업계에 뛰어들었을 때도 들쭉날쭉한 그림이 아니라 이 사람한테는 믿고 맡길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그랬거든요. 선생님이 이거 고쳐와 라고 하면요, 다른 친구들은 새 종이 갖고 와서 다시 그리거든요. 근데 새 종이 갖고 와도 어차피 똑같은 데서 또 틀려요. 종이가 구겨지고 뜯어지더라도 그 안에서 고쳐보려고 노력을 했던 학생이었어요. 그래야 실력을 쌓는 것 같아요. 어느 날 그냥 평소같이 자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청와대 비서실에서 <laughs> 잘못했나요? 이렇게 하니까는 아니다, 이제 연하장 작업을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굉장히 설렜고요. 뭔가 걱정도 많이 됐고요. 어려운 곳이잖아요. 메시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제가 잘못 표현했다가는 이게 너무 위험한 그런 것들 좀 많을 것 같아서 사실은 그런 걱정과 달리 으쌰으쌰 되게 기분 좋게 일 끝낸 것들 중에 하나고, 그리고 저희 어머님께서 제가 대학을 가도 어디를 뭐 프랑스에서 만화 나왔다고 해도 관심이 없으셨어요. 청와대 작업을 기점으로 저희 어머니가 그날 방에 안 나오시더라고요. 아, 너무 창피한데 외가 쪽에다가 전화를 하루 종일 돌리고 계신 거예요. 재광이가 뭐 연하장을 뭐 대통령실에서 어쩌고저쩌고 문 열고 아 진짜 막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도 되게 저한테는 어머니가 그 전과 후로 저한테 해주시는 <laughs> 대우가 좀 달라졌었던 작업, 굉장히 저한테 의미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리는 것을 손끝의 행위로만 생각하는 순간 결국에는 오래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스킬만이 그림을 잘 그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게 분명히 한계가 있거든요. 가장 우선순위로 둬야 되는 건 무엇일까? 그냥 인간에 대한 호기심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림을 잘 그리고 싶으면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그냥 종이에만 쳐다보고 뭔가 흰 백지만 쳐다보고 좌절도 하고 막 이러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뭘 그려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랬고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는 내 주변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 사람에 대한 호기심들이 좀 있어야지 표현하고 싶은 욕구가 먼저 생기는 것 같거든요. 그것이 없는 상태에서 뭔가 그리는 행위에만 이제 치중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 이 흥미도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거기에는 정말 막히는 벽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걸 이제 뛰어넘으려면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게 있어야 돼요. 작가 활동을 하고 있지만 똑같거든요.
어떤 때는 너무 바쁘고 좋을 때도 있어요. 근데 이게 한순간에 또 막 나락으로 떨어질 때도 있거든요. 아마 그것을 우리가 슬럼프라고 부르기도 하고 아니면 위기라고도 하고, 작가 활동을 하면서도 그게 정말 많아요. 근데 저는 조금 바닥을 치게 놔두는 편이에요. 여러분들한테도 조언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바닥 치게 두시고 거기서 저의 노하우가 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할 수 있는 일 있잖아요. 아주 작은 성취를 이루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럴 때마다 그래서 뭘 하냐면 그림을 그려요. 그때 아, 내가 원래 예전에 그리려고 했던 아이디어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하루에 한 장씩 자료를 다 찾아서라도 어떻게든 그려보고 있으면 하루가 또 가고요. 그게 또 쌓이고, 그러다 보면 그걸 단계적으로 이룰 때 어느 날 갑자기 또 누가 저를 찾아줘서 일을 하게 되고, 옛날에 일 없을 때 그려놨던 그림들이 작년 올해 하고 있잖아요. 다 팔렸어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때 그냥 돈 받으려고 한 일이 아니고 아무도 안 찾아주니까 나 평소에 아이디어들 막 그리자. 그래서 그때 날짜 보면은 막 이틀 간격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랬던 그림들이 몇 년이 지나서 해외나 이런 원화들이 다 팔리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막 슬럼프 왔어 어떡하지 막 이러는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어쩔 수 없는 거는 그냥 가만히 놔둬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데 그 최소 단위가 무엇인지를 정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 그 최소 단위는 그냥 그림 한 장 그리는 거. 그래서 여러분 뭐 그림 한 장 그리십시오.